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 흐름을 보게 되면요, 합리적인 또는 이성적인 투자관보다는 투자 심리가 지금 주식시장의 분위기를 좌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특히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들, 시장에 그리고 사회적으로 민감한 이슈들이 계속 올라오면서 사람들의 주식시장에 대한 심리적 반응은 이제 주식시장 전체를 지배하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자, 이렇게 주식시장이 감정에 휘둘리는 그러한 상황이 되면서 아, 참 뭐랄까, 참 마음이 좀 많이 무겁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흥미로운 시각을 가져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흥미로운 시각은 무엇일지, 예, 우리 끝까지 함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론 또는 증권 투자론에서는 주식시장이 합리적이고 효율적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경제서적이나 투자론이나 자, 어떤 그 것이든 좋습니다. 투자론에서는 주식시장은 합리적이고 효율적이기 때문에 모든 주가는 예, 모든 재료를 반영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경제학 관련 서적에서는 모든 경제 참여 주체는 이콘이다, 경제적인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인 활동이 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결정에 의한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모습이 주식시장, 우리나라 주식 관점에서 보면요, 어, 과거 한 이십 년 전에 비해서는 예, 많이 합리적이, 합리적인 주식시장으로 변한 것은 맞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했던, 어, 처음 시작했던 천구백구십구 년에 비한다면 지금 이십일 년 지났죠? 그때 비하면은 그때는 뭐 거의 뭐 야성미가 넘쳤던 시장 분위기였다 그러면은 지금은 예, 많이 합리적으로 변하긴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어, 간간히 보게 되면, 어, 주식시장이 효율적이진 않다, 합리적이진 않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일들이 왕왕 벌어지고 있고, 어, 그리고 이번에 일월 말 이후부터 해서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서도 또다시 그러한 모습이 관찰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은 한 이천십칠 년 초까지는 예, 우리나라 증시에서 점점 그냥 합리적인 투자자가 늘어나는 예, 그런 방향으로 갔다가 이천십칠 년 겨울에 가상화폐 광풍이 불면서 그때 고삐가 풀렸습니다. 자, 그 전까지는 쭉 이제 점점 점점 뭐라고 그럴까, 어, 비이성적인 시장의 정도가 낮아져 왔었는데, 이천십칠 년 겨울을 기점으로 해서 사람들의 감정이 어떤 투자라든가 이러한 부분을 지배하는 그러한, 좀 좋게 얘기하면 역동성이 커졌고, 좀 나쁘게 이야기하자면 비이성적인 시장이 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결국 자, 우리나라 중시, 증시에서도 이렇게, 어, 투자 심리가 예, 지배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여건이 커진 상황에서 최근에 여러 이슈들, 예, 그 이슈들로 인해서 시장 심리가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특히나 생존 관련한 공포 심리가 주식시장에 가득하게 되면요, 군중 심리를 이건 뭐 흔드는 정도가 아니고 그냥 막 뒤엎고 난리 막 이렇게 돼버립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 놓이게 되면은 투자 원칙이나 자신이 생각했던 여러 가지 기준들은 그냥 휴지 조각처럼 던져 버리게 되죠. 왜냐하면은 나 자신의 생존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은 어, 그냥 일반적인 투자자뿐만 아니고, 어, 똑똑한 사람도, 뭐 냉정하다라고 생각되는 사람도 예, 똑같이 발생되는 현상입니다. 자, 이 생존과 관련된 어떤 사건이 눈앞에서 터졌다 그러면 머리가 하얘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일들 경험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혹은 어, 뭐 군대 얘기하면 아재 소리 듣겠지만, 군대 처음 들어가서 예, 처음에 예, 그 조교들한테 얼차려 소리 듣고 뭐 그 순간 예, 머리가 하얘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예, 그런 상황하고도 어, 심리적인 부분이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이렇게 이제 생존에 관련된 공포심리에 휩싸이게 되면요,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감정에 의해서 투자 결정, 매매 결정이 내려지게 되는데, 이런 상황이 간헐적으로 나타나요. 어, 대표적으로 어, 한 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대북 리스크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등장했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뭐 전쟁 나네 마네 뭐 이러면서 사람들이 공포 심리를 키웠고, 매스컴에서도 그 공포 심리를 증폭시켰습니다. 자, 그럴 때마다 저 같은 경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전 대북 리스크가 이, 있었던 상황을 보면 한번 출렁했다 다시 제자리로 갑니다 라고 증시토크에서 많이 다루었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듣게 된 얘기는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 너무 예, 뭐 안정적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냐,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빨리 도망가야 된다라는 점을 사람들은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건 뭐 벌써 이게 몇 년 전 일인지 카운트 자체가 안 될 정도로 오래된 이야기죠.
자, 수년 전에 브렉시트가 터졌을 때 전 세계 큰일 났다, 이제 난리 난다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공황 상태에 빠졌지만, 예, 그 이슈 자체도 냉정하게 보면은 그렇게 큰 이슈는 아니었어요. 결국은 예, 별일 없었죠. 예. 그리고 좀 멀리 과거로 가가지고 이천일 년 구일일 당시를 보게 되면 그때 당시 증시 참여자들은 어, 이거 큰일 났다, 이제 모든 것이 큰일 났다, 이제 뭐 대공황 오는 거 아니냐, 이러한 분위기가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 가득했고 그냥 매일매일 투매하는 분들로 가득했습니다만, 오히려 그 이후부터에서는 큰 상승장이 찾아왔죠. 그 외에 예, 뭐 지금 화면상에 보이는 그 문구들처럼 여러 가지 생존에 관련한 이슈가 있을 때마다 투자자들은 불안해했지만, 예, 그 상황에서 심리가 투자 결정을 지배하다 보니 오히려 과하게, 예, 과하게 판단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이 순간도 지금 사회적으로 이슈화되는 그 문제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죠. 자, 지금 화면상의 차트는 최근 한 달여 사이에 위아래 위아래 급등락하는 우리나라 증시의 모습을 예, 차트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예, 급락했다가 다시 반등했다가 또 걱정이 쌓이면서 급락하고, 이런 상황이 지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증시토크에서 여러 번 강조드렸듯이 시장 변동성이 확대될 테니까 조심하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주 강조드렸습니다만, 그리고 이 고비가 넘어가면 언제 그렇냐는 듯이 빠르게 다시 소비가 회복되는 예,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조삼모사와 같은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다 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생존에 관련된 문제다 보니까 예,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다. 음, 논리 자체가 아주 과하게 비관적으로 생각하신 분들이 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아, 이 부분은 좀 이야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지금 감정이 지배하는 시장이에요. 요 시장에서 어, 마음의 각오가 있는 분들은 이겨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빚을 내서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좀 이겨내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시장이 조금이라도 하락하면 큰 손해가 발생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빚내서 투자하지 마시라고 자주 강조 드려왔습니다. 증시토크를 통해서 그저께도 이야기를 드렸고 그랬죠. 하지만 사람들은 참 신기한 존재입니다. 하지 말라면 더 열심히 하죠.
하지 말라면 더 열심히 합니다. 더 열심히 합니다. 오죽 하지 말라면 더 열심히 하는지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 교과서에 꼭 등장하는 게 있죠. 청개구리 이야기. 예. 아, 할 말이 많습니다. 예. 이번에 지금 사회적으로 문제되고 있는 그 분, 하지 말라고, 돌아다니지 말라고 했더니 더 열심히 돌아다니셔서, 아, 답답합니다. 예. 뭐 지금 이 순간 영상을 들으신 분은 아, 맞아요, 맞아요, 그분 하면서 아시겠지만 한 달 정도 뒤에 지나면 아, 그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laughs> 든 날이 올 겁니다. 어쨌거나 사람들은 하지 말라면 더 열심히 합니다. 제가 어, 빚내서 투자하지 마세요. 신용융자, 주식 관련 대출 하지 마세요. 그렇게 자주 강조드린 이유는 빚내서 투자하게 되면은 투자 심리의 변동이 그만큼 증폭이 되기 때문입니다. 비이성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 지인들도 그렇고 참 신기합니다. 하지 말라면 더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제가 한 달 정도 증시토크에서 언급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아, 빚내서 하란 얘기구나, 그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 <laughs> 그저께 이어서 오늘도 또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또 어떤 지인은 나한테 왜 안 물어봤어? 라고 제가 물어보면, 저한테 물어보면 하지 말라고 할 테니까 물어보지 않고 했어. 어쨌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빚을 내서 예, 투자를 하게 되면요, 예, 심리적으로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빚이 없이 자기 돈으로만 투자를 해도 어, 시장 충격이 있을 때 조금 마음이 흔들림이 있는데 이때는 우리가 이겨낼 수가 있어요. 예, 하지만 빚을 이용한 투자를 하게 될 경우에는 비이성적인 판단을 하게 되는 그 주체가 바로 당신이 되게 됩니다. 결국 지금 주식시장은 심리가 지배하는 주식시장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패닉셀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심리적으로 불안해하는 분들이 에스엔에스나 또는 육수의 답글을 보면 정말 좀 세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 이로 인해 가지고 시장이 심리와 감정에 의해서 지배받는, 그리고 또 하루 오르면 웃고 하루 내리면 웃는, 아, 우는 그런 일희일비하는 시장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저는 그 시장을 반갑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바로 이것은 비이성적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비이성적인 시장은 비이성적 주가가 많이 발생되게 됩니다. 비이성적 주가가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기회가 많이, 예, 많이 늘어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무엇인지 아시겠죠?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자, 이성수의 증시토크, 예, 어려운 증시 속에서 우리 애청자님들의 투자 심리를 강하게 잡아드리는데 도움드렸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내일도 좋은 주제로 증시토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